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컴퓨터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 결제 없이 기본으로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설치와 윈도우 및 바이오스 최적화 세팅, 컴퓨터 저장소에 노하우가 담겨있는 성능 십 퍼센트 정도 끌어올려주는 성능 향상 설정까지 풀 세팅 출고! 편하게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품별로 성능과 온도가 정상인지 호환성 검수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무상 에이에스는 외주업체에게 맡기는 게 아닌 저희가 직접 삼 년 동안 해드립니다. 사용 중에 작은 문제라도 생긴다면 직접 전부 해결해드립니다. 에이에스 걱정은 이제 끝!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게이밍 장패드를 같이 보내드리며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 자유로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 이십칠 인치 백육십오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 두 대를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당첨되셨는데 모니터가 필요 없으시다면 십만 원 상당의 주변기기 마우스나 키보드로도 변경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여름 마지막 달 팔월입니다. 휴가는 다들 잘 다녀오셨나요? 장마도 끝났고 그렇게 더웠던 여름도 끝나가고 있네요. 컴퓨터 시장에도 성수기, 비수기가 존재하는데요. 대부분 사월부터 칠월까지가 비수기고 팔월부터 삼월까지가 대표적인 성수기로, 특히 추석이 지난 시월 중순부터 삼월까지 연말 연초가 극성수기로 가장 바쁜 시기인데요. 부품 특성상 수요가 없으면 시장에 부품 재고가 많아져 가격이 내려가고, 수요가 많아져 부품 재고가 시장에 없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이며, 항상 그랬듯 이번 팔월 이후 부품 금액이 조금씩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시기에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성수기가 되기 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이번에 엔트리급 제품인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오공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성능은 아쉽게도 전작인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랑 비슷하지만 살짝 부족한 성능으로 금액대는 삼십만 원 후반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게임 성능을 최대 네 배까지 증가시켜주는 멀티프레임 생성 기술인 디엘에스에스 포를 지원하기 때문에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들에서는 확실하게 올라간 성능을 체감할 수 있겠네요. 금액이 좀 더 내려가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팔월 월간 견적에는 앞서 말씀드린 알티엑스 오공오공이 포함되어 있고요. 사용 용도에 맞게 금액별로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혹시 나에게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겠다면 첫 번째 댓글에 기재해드린 카카오톡이나 유선전화로 연락주시면 딱 맞는 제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한 부품들은 저희가 많이 써보면서 성능, 내구성, 가성비를 생각하여 부품 선정하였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부품 변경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기 옵션에서 변경하시거나 카톡 주시면 원하시는 부품으로 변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팔월 월간 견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씨는 아이쓰리 만 삼천백 에프와 알엑스 오백팔십으로 조합한 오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던파 같은 저사양 게임들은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간단한 포토샵 사무용으로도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오십만 원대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저사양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배그나 로스트아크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사양을 좀 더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피씨는 라이젠 오천육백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조합한 칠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풀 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어택, 메이플, 던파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당연 원활한 플레이 가능하며 오버워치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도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하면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스팀 고사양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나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육만 원 추가해서 구매하기 옵션에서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삼 번 피씨는 라이젠 오천육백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오공으로 조합한 팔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오공오공은 전작 알티엑스 사공육공급 성능으로 디엘에스에스 포 적용이 가능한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이 제품 역시 full 에이치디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메이플, 던파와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당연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 오버워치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중상급 게임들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몬스터헌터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검은 신화 오공 같은 고사양 게임들은 옵션 타협 조금 하신다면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콘솔 기반 스팀 게임보다는 롤, 오버워치, 배그 같은 피씨 기반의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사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조합한 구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full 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대부분의 중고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요즘 유행하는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어느 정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으로 금액 대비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로 백만 원 밑으로 가성비 제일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피씨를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로 변경하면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며 칠천오백 에프와 성능 비교를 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인텔을 더 선호하시거나 게임 말고 다른 작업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를 추천드립니다. 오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오공으로 조합한 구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오공오공은 디엘에스에스 포가 가능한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라는 별명이 생긴 것처럼 알티엑스 사공육공과 비슷한 성능으로 작년 제일 많이 팔렸던 칠천오백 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계보를 이어가는 제품으로 성능은 full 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던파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당연 잘 돌아가며 오버워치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중상급 게임에서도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며 검은 신화 오공, 몬스터헌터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하신다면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보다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좀 더 선호하시면서 백만 원 밑으로 제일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오 번 피씨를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로 변경하면 마찬가지로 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며 칠천오백 에프와 성능 비교를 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인텔을 더 선호하시거나 게임 말고 다른 작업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를 추천드립니다. 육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육공으로 조합한 백만 원대 견적입니다. full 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이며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도 오버워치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중상급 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검은 신화 오십, 몬헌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 조금 하신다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라이젠 계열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씨피유 변경해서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육 번 피씨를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로 변경하면 마찬가지로 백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며 칠천오백 에프와 성능 비교를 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인텔을 더 선호하시거나 게임 말고 다른 작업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를 추천드립니다. 칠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로 조합한 백만 원대 견적입니다. 그래픽카드 성능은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보다 좀 더 좋은데 가격은 더 저렴하여 현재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중 하나이며 동일 금액 대비 가장 성능이 좋은 제품이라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풀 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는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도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중상급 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검은 신화 오십, 헬다이버즈 투, 몬헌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해주면 쾌적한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라이젠 계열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씨피유 변경해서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칠 번 피씨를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로 변경하면 마찬가지로 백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며 칠천오백 에프와 성능 비교를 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인텔을 더 선호하시거나 게임 말고 다른 작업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사백 에프를 추천드립니다. 팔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로 조합한 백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풀 에이치디 모니터보단 큐에이치디 모니터 사용을 추천드리고요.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중상급 사양 게임들은 물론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검은 신화 오십, 헬다이버즈 투, 몬헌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해주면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라이젠 계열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씨피유 변경해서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팔 번 인텔 버전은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로 변경됩니다. 백삼십만 원대 견적으로 에이엠디 구성보다 금액이 좀 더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해주는 제품이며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보다 더 높은 게임 성능과 멀티 성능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만능 제품으로 비슷한 금액대에 좀 더 비싸더라도 더 높은 성능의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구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칠공으로 조합한 견적입니다. 이번에 알티엑스 오공칠공 금액이 떨어지면서 구성하기도 좋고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진 제품입니다. 비슷한 등급 제품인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과 비교했을 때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에서는 확실하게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콘솔 기반 게임인 스팀 게임들에서는 비슷하거나 좀 더 낮은 성능을 보여주며 가격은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 위주로 하시면서 가끔씩 스팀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스팀 게임을 포함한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그래픽 품질 상옵션 이상으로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라이젠 계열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씨피유 변경해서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 번 피씨 인텔 버전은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로 변경됩니다. 백육십만 원대 견적으로 에이엠디 구성보다 금액이 좀 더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해주는 제품이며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보다 더 높은 게임 성능과 멀티 성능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만능 제품으로 비슷한 금액대에 좀 더 비싸더라도 더 높은 성능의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으로 조합한 견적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요즘 가격이 내려가면서 구매하기 좋아진 제품입니다. 비슷한 등급대 제품인 알티엑스 오공칠공과 비교했을 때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에서는 더 낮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콘솔 기반 스팀 게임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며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 가끔 하시면서 스팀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라이젠 계열에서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씨피유 변경해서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십 번 피씨 인텔 버전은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로 변경됩니다. 에이엠디 구성보다 금액이 좀 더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해주는 제품이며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보다 더 높은 게임 성능과 멀티 성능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만능 제품으로 비슷한 금액대에 좀 더 비싸더라도 더 높은 성능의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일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로 조합한 이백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현재 구공칠공 엑스티 금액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전보다 구매하기 더 좋아진 조합으로 비슷한 등급 제품으로 지포스 오공칠공 티아이와 비교했을 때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에서는 더 낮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콘솔 기반 게임인 스팀 게임에서는 비슷하거나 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금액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메인스트림 제품들 중 가성비 일 tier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피씨 기반 게임들 가끔 하시면서 스팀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고사양 게임들 옵션 타협 없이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포케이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하신다면 모든 고사양 게임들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십일 번 피씨 인텔로 변경하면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로 구성한 견적으로 가격이 내려가는 만큼 게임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보다 더 높은 코어와 thread로 멀티 성능이 올라가고 작업과 게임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나 가성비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이 번 피씨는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로 조합한 견적입니다. 오랜만에 조립 컴퓨터 맞추는데 맞추는 김에 좀 더 좋게 오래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상한선 피씨입니다. 비슷한 등급 제품으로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랑 비교했을 때 오버워치 투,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에서는 확실하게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콘솔 기반 게임인 스팀 게임들에서는 비슷하거나 좀 더 낮은 성능을 보여주고 금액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콘솔 기반 스팀 게임들 신작 나왔을 때 잠깐씩 하시면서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고사양 게임들 옵션 타협 없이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포케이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 조금만 하신다면 모든 고사양 게임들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십이 번 피씨를 인텔로 변경하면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로 구성한 견적으로 가격이 내려가는 만큼 게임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보다 더 높은 코어와 thread로 멀티 성능이 올라가고 작업과 게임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나 가성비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삼 번 피씨는 게이밍 끝판왕이라 불리는 라이젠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의 알티엑스 오공팔공으로 조합한 삼백사십만 원대 견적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라고 말할 수는 없는 제품이지만 높은 금액대인 만큼 직접 사용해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구매 예산이 넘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현실적으로 구매 가능한 제품 중 가장 성능이 높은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는 물론 포케이 모니터 환경에서도 모든 고사양 게임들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십사 번 피씨는 라이젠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구공으로 조합한 오백만 원대 견적입니다. 포케이 모니터, 고주사율 모니터 쓰시거나 쓰실 예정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현재 게임 성능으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말이 필요 없는 게이밍 끝판왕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팔월 월간 견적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에게 피씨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첫 번째 댓글에 구성마다 따로 남겨드린 공식 홈페이지 링크에서 주문 가능합니다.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주말 저녁 언제든 카카오톡이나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만의 특별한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최저가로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업체 금액 비교 견적 문의도 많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피씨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